아, 고마워. 생각하는 거야. 아니, 여- 여기서부터 그냥 들어가서 일 번에 집어넣자. 자, 당신은 maybe wondering, 궁금해할지도 몰라. 자, 왜 사람들이 prefer to 뭐뭇을 더 좋아하는지 이거지. prioritize야. 아, 우선시하는 걸 좋아하는지. 자, 뭘? internal disposition이야. 내적 기질이야. 뭐에 대해서? 뭐보다? external situation. 외적 상황보다 내적 disposition, 기질을 왜 더 중요시하는 것을 좋아하는지에 대해서 궁금할지도 몰라. 이거지. When 뭐 할 때? seeking이야. 얘 생략되어 있는 거지. 사람들이 자, seeking 찾을 때, 원인을 찾을 때, 뭐 할 수 있는 원인? To explain behavior, 행동을 설명할 수 있는 원인을 찾을 때 뭐보다 뭐를 중요하게 여기는 거야? 외적 상황보다 내적 기질을 중요시 여기는지에 대해서 왜 그러는지 궁금할 겁니다. 이거는. 여기까지 해갔어? 자, 그러면서 얘기해봐. Thinking, 생각 한번 해봐. 생각하는 거 뭘요? 내적인 원인이지. 그럼 여기 cause랑 여기 disposition이랑 같이 보고 있는 거네, 이 글은. 이해갔지? 자, 내적인 원인에 대해서 생각하는 것. 그 사람의 행동에 대해서 내적 원인에 대해서 생각을 해보는 것. 이것이 is야. 아, 동사 여기 나와 있네. Thinking is 이렇게 나와 있구나. 그것이 is sure. 이유 첫 번째지. 그지? 이유 첫 번째지. 여기 why 나왔으니까 여기 이유 나와 있으니까 자연스럽게 일 번이 되는 거지. 여기까지 갔지? 자, the strict stubborn이지. 그지? 자, rigid한 거지. 맞아? 자, 딱딱한, 엄격한 선생님은 아, 아 뒤에 나와 있네. 저 심지어 철자도 틀렸네. 어. 자, 그 선생님은 stubborn person이야. 아주 엄격한 사람인 것 뿐이야. The devoted야. 헌신적인 부모님이야. Devoting이 아니지, 지금. Devoted 썼지. 이유가 뭐겠어? 이유가 뭐겠어? Devoted를 써도 뭐뭐에 전념하다야. Devote oneself to기 때문에. 무슨 말인지 가지? 그지? 그러니까 뭐뭐에 전념하고 뭐뭐에 헌신한 이라는 말을 쓸 땐 devoting을 쓰는 게 아니라 devoted를 많이 쓰지. 잘 봐.
Devote oneself to야. 맞지? 맞아? 그럼 얘가 수동태로 간다 해도 얘는 뭐야? devoted야. 그래도 전념하다야. 똑같다고. 알겠지? 어. 확실히 이해했지? 자, 그러니까 뭐야? 자, 헌신적인 부모님은 단순히 그들의 아이를 사랑하시는 거야. 자, 봐봐. 그럼 위에서 지금 동그라미 일 번에 들어갈 게, 들어가 있는 게 전부 다 뭐야? 내적 원인이지. 내적 원인이지. 부모님이 왜 그렇게 아이를 잘해주셔? 사랑하니까. 선생님은 왜 성격이, 성격이 그렇게 딱딱해? 그냥 그런 사람이니까. 됐지? 자, 그 다음 봐봐. 한 가지 대답은 simpli, simplicity야. 단순함이야. 빈칸 주의하시고요. 그지? Plainness나 또는 아, 왜 자꾸 하나를 빼먹어. Plainness나 또는 뭐야? Starkness요. 알겠지? 단순함이야. 자, in contrast 대조적으로 on the other hand지, 그지? 자, 반면에 상황적인 그런 설명은 can be complex야. 복잡합니다. 두 개 바뀌면 안 된다. 자, 아마도 maybe, presumably 이런 것들이지. 아마도 the teacher 이 선생님은 appear 뭐뭐인 것처럼 보이는 거야. stubborn 엄격한 것처럼 보이는 거야. Because 왜냐하면 그녀는 seen 보여졌거든. 이러지 마시고요. She has seen인 거지. 그녀는 보아왔거든. 여기까지 읽었어? She had seen이라고. 그녀는 보아왔거든. 누굴 보아왔어? Consequences. 결과를 보아왔거든. 뭐의 결과? Not trying이야. Not의 위치 주의. Not이 trying 앞에 있어. 노력하지 않는 것에 대한 결과를 보아왔거든. 여기까지 갔어? 어디에서? Generation, 세대들에 있어서. 어떤 세대들? 학생들 세대. 학생들의 몇 세대들에 있어서 열심히 노력하지 않은 것에 대한 결과를 그녀는 봤기 때문에, 그리고 원하기 때문에, 뭘 원하기 때문에? 발전시키는 것을 원하기 때문에 self discipline 자기 훈련을, 자기 개발을 발전시키길 원하기 때문에 in them 그들에게 있어서. 그럼 여기 그들이 누구야? 학생들에게 있어서. 여기까지 해갔지? 자, 그러면서 얘기합니다. 자, 그러면서 얘기해.
아. 자, 어디야? 여기 맞지? 아마도 부모님들은, 어떤 부모님들? 이렇게 who 들어가 있는 거고 are 붙어 있는 거고, 그지? 아, boasting이야. Boasting of야. Showing off지. 과시하는 거야. 뭘 과시하는 부모님들? 그들 자녀의 성취도를 과시하시는 그런 부모님들은 동사 여기 나와 있지. 아, anxious, 불안해하시고 계신 거야. 뭐에 대해서? 그들의 실패, 그 아이들의 실패에 대해서. 그리고 conscious of야. 염려하고 계신 거야. 의식하고 있는 거야. 뭘요? 비용을 의식하고 있는 거야. 자, 뭐에? 그들의 수업료의 비용을 의식하고 계신 거야. 외적 상황이 뭐야, 그럼? 선생님의 외적 상황은 뭔 거야? 애들이 공부 안 해서 그 꼴, 그 꼴 난 거 봤잖아. 그리고 그녀의 바람이 그거잖아. 이게 외적 요소인 거야. 부모님의 외적 요소는 뭐야? 아, 수업료도 걱정되고, 뭐도 걱정되는 거야. 자녀의 실패도 걱정되는 거야. 뭐가 외적이고 뭐가 내적인지 잘 구별해 놔야 된다. 알겠지? 바로 알겠지? 어, 자, 봐봐. 이러한 상황적 요소들 뭐겠어? External이겠지. External situation이겠지. 그지? 그런 상황적 요소들은 요구합니다. 지식을 요구하고요. 통찰력을 하- 요구하고요. 그리고 생각해 볼 시간을 요구합니다. 여기 through 있으면 없으면 돼, 안 돼? 안 된다. Through 있어야 된다. 알겠지? 이 없으면 안 돼. 알겠지? 반면 jumping to 건너뛰는 걸 얘기하는 거지. 아니다. 건너뛰는 게 아니라 어디로 그냥 들어가는 걸 얘기하는 거지. Entering into지, 그지? Enter into 어디로? 자, 기질적 속성 attribution이야. 그럼 아까 나온 disposition, attribution 똑같다는 얘기지. 이해갔지? 자, 그럼 기질적 속성으로 뛰어들어가는 것은 훨씬 더 쉬워요. 그럼 이 글은 뭐에 관련된 글이야? 내적 성향을 중시하는 이유지. 사람들이 내적 성향을 중시하는 이유 뭐야? 쉬움. 뭐야? 단순함. 여기까지 같이? 자, 그다음 봅시다. 후후후후. 여기 맞지?
자, 최근에 그러나 최근에 그러나 몇몇 연구가들은 발견해냈습니다. 뭘요? How people are praised야. 사람들이 어떻게 칭찬을 받느냐가 수동태 쓰여있지. 사람들이 어떻게 칭찬을 받느냐가, 그럼 봐봐. 여기서부터 전부가 주어가 되는 거지. 그리고 얘랑 똑같지. 자, 사람들이 어떻게 칭찬을 받느냐가 아주 중요합니다. 호성이 몇 시에 수학이지?
두 시 반이요.
자, 봅시다. 한 아이가 bounds up, 뛰어옵니다. To you, 당신한테요. Holding, 콤마 살짝 찍어주세요. As she hold야. As she, she가 뭐야? As she holds, 자, 잡으면서 뭘 잡고 있으면서 그녀의 학교 work paper, 그지? Paper 성적표 정도로 봅시다. 성적표를 들고 있으면서 달려옵니다. 즉 다시 말하면 아마도 그녀는 당신의 daughter, 딸일 수도 있고 cousin, 친척일 수도 있고 neighbor, 이웃일 수도 있어요. 이웃은 좀 웃기다, 그죠? <laughs> 이웃은 좀 웃기다. 그럴 수 있지만, 자, 그녀는 자랑스럽게 쇼, 보여줍니다. 무엇을? 당신에게 뭐뭐에게 뭐뭐를 큰 빨간색 A를 보여줘요. At the bottom, 어디 밑쪽에 있는 그녀의 시험지 paper 밑쪽에 있는. 어렵지 않은 지문이에요. 그지? 자, 그러면서 How do you praise her? 당신은 어떻게 당, 칭찬하실 건가요? Praise 하면 compliment지. Acclaim이지. Compliment지. 이게 칭찬이야. 자, for decades야. 자, 몇십 년간, 몇십 년 동안 사람들은 have been told that이야. 들어왔어. 그럼 여기가 뭐 얘기하는 거야? 편견 얘기하는 거지. 왜?
쌤, 이거 언제 끝나요?
어?
이거 언제 끝나요?
왜? 너 바쁘냐?
저 한 시에 밥 먹고 올 건데 시간 한 시에 밥 먹고요?
어. 아, 밥 먹고 와도 돼. 어, 밥 먹고 와도 돼.
그럼 저 수업을 몇 시에요? 두 시에 안 가요?
어, 밥 먹고 와도 돼. 알겠지? 자, 들어왔어. 뭐라고 들어왔냐면 칭찬이 필수적이래. 뭐에 있어서? 행복함에 있어서. 그리고 건강한 아이들에게 있어서 칭찬이 필수적이라고 들어왔어. 통념이 그렇다라는 얘기야. 그럼 통념 비판할 가능성이 커. 어떻게 비판이야? 그렇게 하지 말라고 할 가능성이 크다고. 무슨 말인지 알겠지? 자, 그리고 지금 that이 몇 개니? 두 개야. 이때 that은 생략 가능하지만 이때 that은 생략 불가능한 거야. 여기까지, 여기까지 갔지? 자, 가장 중요한 일이요. 뭐 하는 데 있어서? Raising a child, 아이를 기르는 데 있어서. 여기다가 rising 썼다간 안 되는 거야. 알겠지? 그런 거 체크해서 rising 안 되는 거지. Rising 안 되는 거지. 자, is nurturing이야. 키워주는 거야. 뭘 키워주는 거야? 그녀의 self-esteem, 자존감을 키워주는 거야. 여기까지 갔지? 자, 그러면서 봐봐. 자, 정답은 몇 번으로 가야 돼? 이거 정답 몇 번이었냐?
아,
사 번이었지? 사 번으로 집어넣고. 그러나 최근 몇몇 조사에서는 뭐라고 얘기하고 있어? 자, 사람이 칭찬을 받는 방식이 중요하다라고 얘기하고 있으면서 사 번 뒤에 봐봐. 그들은 discovered, 발견해냅니다. 무엇을 발견해냈냐면 만약에 당신이 say 말하면 what a very clever girl you are 그러면 얘는 전형적인 what 감탄문 구문이지. what a 형명 주어 동사, 그지? 자, 너 참 똑똑한 아이구나 라고 to the child야. 그 아이에게 말하면 여기까지 갔지? 굳이 여기 that 필요하니? That 필요 없지. 이미 콜론 들어가 있잖아, 그지? 자, 말하면 showing 어떤 아이야? Who is 이렇게 되는 거지. 보여주는 아이, 당신한테 an A, A라는 것을 보여주는 그 아이에게 너 참 똑똑한 아이구나라고 당신이 말을 한다면, 그렇다면 당신은 may cause 발생시키고 있는 거거든. 그녀에게 뭐뭐 이상을 더 해로운 것을 발생시키고 있는 거거든. 뭐보다? 좋은 것보다. 그럼 이거는 뭐에 반대하는 거야? 직접적인 칭찬에 반대하는 거야. 직접적인 성과에 대한 칭찬을 반대하고 있는 거라고. 무슨 말인지 알겠지? 자, 그러면서 얘기합니다. 당신의 for your children 의미상 주어로 잠깐 보자고. 의미상 주어로 잠깐 보자고. 자, 그러면 당신의 아이가 성공하고 그리고 행복하게 되기 위해서 당신은 need to convince야. 설득할 필요가 있는 거야.
뭐 할 필요가 있는 거야? induce 할 필요가 있는 거야. induce가 설득하다는 뜻도 있어. 알겠지? 설득할 필요가 있는 거야. 그 아이들한테 that 이하라고. 성공이라는 것은 어디로부터 온다라고? 노력으로부터 온다라고. 쉬운 시험 문제 나오면 여기 빈칸 나올 수도 있어요. 쉬운 시험 문제 나오면 여기 빈칸 나올 수도 있어요. Not 뭐가 아니라 some talent 어떤 재능이 아니라 어떤 재능 그들이 are born with or without 가지고 또는 가지고 있지 않고 태어난 그런 몇 가지 재능으로부터가 아니라. 그럼 얘는 어떻게 바꿀 수 있어? Success 여기 있는 부분부터 딱 영작하는 거야. Doesn't come from some talent 여기까지 갔어? But from effort 이렇게 바꿀 수 있겠지. 이해가니? Not A but B 구문 저렇게 바꾼 거잖아. 됐지? 자, 그 다음 봅시다. 자, 정답 사 번에 체크하고 X 쳐버리세요. 사 번에 체크하고 X 쳐버리세요. 자, 몸은 has 가지고 있어. 뭘 가지고 있냐면 효율적인 시스템을 가지고 있어. 됐지? 자, 뭐에 대한 효율적 시스템을 가지고 있냐면 자연 방어의 효율적 시스템을 가지고 있어. 동격의, 동격의 of로 봐버리면 자연 효율적 시스템 equal natural defense가 되는 거야. 여기까지 알겠지? 어. 자, 뭐에 맞선 pesticide야. 아, 미쳤나? Parasite야. Pesticide는 살충제 아니죠? Parasite. 기생충들. 기생충들에 맞서서 자연 방어 시스템을 가지고 있어. 그럼 얘는 균 정도로 봐도 상관없을 것 같아. 기생충이라기보다는. 됐지? Called. 뭐라고 불리어지는 거냐면 아, 동격의 컴마고 which is called가 되겠지.
뭐라고 불려지는 거냐면 immune system, 면역 체계라고 불려지는 것들이야. 여기까지 갔니? 응. 자, 봐봐. 이 면역 체계라는 것은 so complicated, so that 구문 나와 있는 거지. 너무 복잡해. 그래서 이렇게 되는 거야. 너무 복잡해서 그래서 그것이 would take a whole book이야. 그러면 이때 it을 그냥 가짜 주어로 봐버리세요. 그럼 뭐가 진짜 주어가 되는 거야? 이렇게 되는 거야. 책 한 권이 통째로 들어갑니다. 그것을 설명하는데 그 immune system을 설명하는데 말. 거래 이해 갔지? 음. 자, 그러면서 갑니다. 간략하게 말하면 뭐 했을 때 it senses야, a dangerous야. 그러면 it이 뭘 얘기하는 거야? 면역 체계가 senses 감지했을 때 뭘? dangerous 위험한 parasite 균들을 감지했을 때 그랬을 때 이 몸이 is mobilized야. 이동되어진다라는 거지. 이동되어진다라는 거야. 수동태 쓰인 것만 어법 체크하시면 돼요. 이동되어지는 거야. 뭐 하도록? 만들어 내도록. 뭘 만들어 대로 내도록? 특별한 세포를 만들어 내도록 이동되어지는 겁니다. 아, 변형되어진다라고 생각하면 되겠지. 자, 어떤 세포? 컴마 찍혀 있으니까 대단되는 것만 체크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어떤 세포? 아, carried 운반되어지는 세포들. 여기도 운반하는 게 아니라 운반되는 세포들인 거야. 뭐에 의해서? 자, 혈액에 의해서 어디로 운반되는 애들? 전투로 운반되는 애들이요. 여기까지 해갔지? 자, 뭐 같은? 일종의 군대와 같은. 여기까지 해갔습니까? 아, 좋아요. 어쨌든 이 면역 체계가 싸운다라는 거지. 누구와 싸운다라는 거야? Parasite와 싸운다. 자, 그러면서 얘기해요. 보통 자, 보통 이 immune system이 이겨요. 안 그러면서 여기 있는 사람 다 죽죠, 그죠? 응. 이겨요. 그리고 더 그 사람은 recovers 회복하죠. 됐지? 자, after that 그 이후에 그럼 that이 가리키는 내용이 뭐야? Immune system이 immune system이 이기고 그 사람이 회복한 그 이후에 이 면역 체계가 기억을 하고 있다라는 거야. 뭘요? 분자 설비, 분자 장비, 원자 장비를 기억하고 있다라는 거야. 자, 뭔 말인지는 뒤에 대시 설명해 주겠죠.
됐지? 자, 그럼 여기 또 마찬가지 immune system을 얘기하는 거야. 그 면역 체계가 만들어 놓은 그런 분자 구조를 분자 구조를 기억하고 있는 거야. For 무엇을 위해서? 그 특정한 전투를 위해서요. 여기까지 해가지고 그 특정한 전투가 어디 나와 있었어? 앞에 나와 있잖아. 배틀. 그 전투 얘기하는 거겠지? 자, 그리고 어떤 following 다, 그 이후에 감염에 대해서 그리고 그 특정한 전투에 대해서 immune system이 만들어 놓은 분자 구조를 기억하고 있어요. 여기까지 해갔지? 자, 근데 어떤 감염이냐면, 아이고, 야, 이렇게도 해석이 되는구나. 끊어야 되겠다. 왜 그러냐면 얘가 주어잖아, 지금. 얘가 주어고 얘가 동사라는 얘기는 끊어야 돼. 이해갔니? 여기서 한번 끊어야 돼요. 저처럼 해석하지 마세요. 알겠지? 자, 어쨌든 어, 그리고 어떤 다음에 감염들 뭐에 의한 똑같은 종류의 parasite 균들에 의한 그 이후의 감염들은 is beaten, 패배하게 됩니다. 쳐 맞아요. 됐지? 쳐 맞아요. So quickly, 너무 빨리 쳐 맞아요. 그래서 이렇게 되는 거예요. 여기까지 갔지. 그래서 우리는 don't notice it이야. 그것을 알아차리지 못합니다. 여기까지 갔어? Parasite지. 시험 문제 뭐 나올지 보이지? 그지? 자, 그러면서 오 번으로 갑니다. 오늘 호성이하고 문제 뽑아줘야겠구나. That is, that is why야. That is because가 아니야. 알겠지? 그것이 once 일단 당신이 have had 가지고 나면, 질병을 가지고 나면, 뭐와 같은 질병을 가지고 나면, 자, measles 홍역이나 또는 chickenpox 천연두 같은 그런 질병을 얻고 나면, 여기까지 갔지? 자, 그러면 당신은 are unlikely to야. likely to가 아니야. 그지? 그러면 이렇게 써도 상관없는 거 아니야? You are not likely to잖아. 그지? 당신이 get it 천연두, measles 또는 chickenpox 같은 것들, 오케이? 그것을 다시 얻을 가능성은 어, 어때요? 거의 없어요. 이렇게 되겠지. 여기까지 갔나?